네, 국회 법사위는 이달 이십일일 채해병 특검법 입법 청문회를 예고한 상황입니다. 어, 채수근 상병 사망 사건 직후부터 어, 지금까지 이 사건을 엔지오 차원에서 꾸준히 지원하고 있는 시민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군인권센터인데요. 오늘은 군인권센터의 임태훈 소장 모시고 어, 채해병 사건 그리고 최근 발생한 얼차려 훈련병 사망 사건까지 어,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그 얼차려 사망방지 국민청원이 벌써 오만 명이 넘었네요.
네, 오만 명이 넘었습니다.
네, 이것도 군인권센터에서 조직한 건가요?
아니요, 이거는 그 시민이 자발적으로 했고요.
어, 예,
어, 그 지금 훈련병 부모님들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났습니다.
네,
그러니까 십이 사단에서만 훈련받는 훈련병들의 부모님들이 화가 난 게 아니라 전국에 훈련병을 둔 이제 부모님들이, 어머님들이 화가 났고, 그리고 군 입대해서 현재 복무 중인, 어, 부모님들도 화가 많이 난 상태입니다.
네, 어머님들이, 예, 예, 예. 하, 얘는 화가 아니라 정말 기가 막혀가지고 그 어떻게 애를 군에 보냅니까? 예,
시스템이, 그러니까 인권 보호 시스템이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한 사람의 중대장의 문제가 아니라 군기 훈련이라는 것은 얼차려는 규정으로 명문화되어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게 사적 감정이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사실상 체벌이나 가혹행위하고 다름이 없는 것이죠.
네. 사실상 체벌 아닌가요?
뭐 가혹행위 고문입니다.
가혹행위, 고문, 예, 예, 예,
사실 예, 우리가 이제 형법에 고문이라는 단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가혹행위라고 표현해 놨거든요.
음,
그러니까 명백히 고문이자 가혹행위고요. 사실은 이 뭐 지 세븐 국가에 초대될 만한 국격을 가진 대한민국 내에서 군대 내에서 고문이 일어났다는 것은요, 어, 국제적 망신입니다. 그러니까 시, 선진국 시스템이 가장 선호하는 것은 군이 민주적 통제를 받고 있고 그에 따라서 어, 합법적으로 운영되는데, 우리 군이 일본군 식민지 시절 잔재가 여전히 어디선가 디엔에이 찌꺼기가 남아있다라는 것이 이것으로 증명된 것이고요. 아울러서 각군 본부가요, 군기 훈련을 하는 것을 다 모니터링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예, 그렇겠죠.
예, 왜냐하면 규정이 있으니까 이 규정에 따라서 잘 운영되는지를 모니터링해야 되는데요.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제대로 안 한다는 얘기네.
모니터링 안 한다는 거, 안 한다는 거죠.
예, 예,
하더라도 통계만 집계를 내서 대충 본다라고는 저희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규정을, 어, 잘 지키는지 일단 십이 사단 내에서 사, 사단장이 어, 잘 점검해야 되고요.
네.
본인이 훈련시키는 신병 교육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육군 훈련소 같은 경우에 이제 육군 본부에서 직접 봐야 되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잘 이제 모니터링이 안 되고 있다는 것이 여실히 드러났죠. 그러니까는 어, 이 훈련병 장례식장에 육군 참모총장이 부랴부랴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국방부 차관하고요. 여론이 너무 안 좋으니까 기자들이 물었어요.
네. 네.
군인권센터는 이것을 가혹행위라고 규정했는데 여기에 대한 육군본부의 공식 입장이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아무런 말도 없이 침묵하고는 장례식장을 빠져나갔거든요.
네. 어.
저는 이런 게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육군 참모총장은 그 자리에서 가혹행위인지 아닌지 확인하겠다.
네.
그리고 얼차례 규정에 부합하게 군기훈련이 진행되었는지를 전수조사하겠다.
예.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예.
이런 얘기를 안 하고 침묵을 하고 있다는 것은요.
예.
평상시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육군 참모총장은 오로지 자기 목이 달아날까 봐 그게, 그게 겁이 나는 거고, 혹시라도 이것이 국방부 장관에게 불똥이 튈까 겁이 나는 거고, 대통령실은 채상병 사망 사건과 결부될, 결부될까 봐 굉장히 전전긍긍하는 것이죠.
전전긍긍. 네. 음.
그러다 보니 강원경찰청이 이상한 어, 가해자를 비호하는 막 언론 플레이하고 이러는 거죠.
네. 뭐 황당무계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 지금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일단 그 군대에 입대한 지 구 일 만에 훈련병이 얼차려를 받다가 일종의 이제 군기, 그걸 뭐라고 표현해야 됩니까?
군기훈련이 맞고요.
군기 훈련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예.
그, 그런데 그 엄청난 그 군장비를 메고 달리고 뭐 이러면서 사, 완전 군장, 예.
완전 군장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철모가 일단 굉장히 무겁고요.
예. 예.
철모를 저도 여러 번 써봤지만, 왜냐하면 지오피나 지피 같은 경우 방문할 때 완전 무장은 아니지만 이제 완전 무장 비슷하게 철모 쓰고요.
예. 네.
그리고 방탄조끼 입고 하면은 그것 자체만으로도 좀 숨쉬기도 어렵고, 철모를 쓰면 굉장히 열이 안 빠져나갑니다.
음.
물론 이제 방탄조끼는 입지 않았지만 완전 군장을 했으니까 뒤에 이십 킬로그램 이상의 무게를 어 이제 질, 짊어지고, 그래서 뛴 걸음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짐을. 어.
걷게만 해야 되거든요.
네네.
근데 뛰게 했고요.
그렇죠.
그것도 모자라서 선착순 뺑뺑이를 돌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 자체가 계속 숨기고 있는 것이고, 팔굽혀펴기도 케이비에스 단독으로 나왔죠.
네.
어, 그리고 선착순 뺑뺑이 돌렸다는 거 저희가 폭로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군이 이런 것들을 먼저 선제적으로 기자들한테 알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것이 이제 은폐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이거는 다 정권 차원인 것 같아요.
어.
보면은 유사한 지점이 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격노 안 했다고 얘기했고, 어, 그 당시 격노설을 주장했던 어, 박정훈 대령을 거의 그 망상이라고 군 검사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네. 맞아요. 예. 예.
어, 그런 사람이 지금 공소유지하고 있는데요. 대통령은 그런 격노 안 했다 그랬는데 나중에 들통나니까 격노가 죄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죄냐. 그렇죠.
그리고 통화도 안 했다 그랬는데 통화 기록 나오니까 아니 전화할 수도 있지, 국군 통수권자가.
예. 통화 기록이 나왔죠. 있지. 뭐가 문제.
이런 식이에요.
예.
이게 군이 이런 거짓말 잘하거든요.
근데 지금 채수근 상병 사건과 이 훈련병 사망 사건에서 사건의 진행 과정에서 유사점을 보이고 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짓말이 들통나면 그냥 슬쩍 넘어가는 방식이고요.
음.
어, 그리고 지금 문제가 되는 건요, 이런 겁니다.
네.
최초의 신교대 의무실에 갔을 당시 군의관이 진료를 했다면 진료 기록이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예. 예. 음. 그렇죠.
근데 그래서 어머니가 국군 함평병원을 가서 아들의 의무 기록이 있으면 달라라고 요청을 했는데 의무 기록은 어, 법에 따라서요 다 전산 기록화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군도요.
음.
그래서 어느 국군 병원을 가도 다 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직원이 막 찾아보더니 어? 어? 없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머.
그래서 아니 이게 왜 없을까요? 그러면서는 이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 너무 잘 아니까 다시 검색을 합니다. 재차 없다는 확인을 받았어요.
어.
그러면 이거는 문제가 있는,
그럼 초동 조치도 안 됐다는 겁니까? 아니면은 하고 기록을 없앴다는 겁니까? 뭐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건 수사를 해야 되는 거죠. 강제 수사를요.
수사를, 예.
그런데 경찰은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네.
수사를 본인들이 하면 되는데 뭐 그거는 확인해 봐야 되는데 최초로 군의관들이 갔기 때문에 문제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예. 음.
선탑자도 저희가 문제 제기를 하니까 선탑을 지금, 선탑이 뭐냐면 군 차량은 간부가 타야지 차량이 이동할 수 있거든요.
네. 아, 예, 예.
그래서 선탑을 중대장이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런데도 중대장 선탑은 문제 없었고 군의관이 가서 병원에 설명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가해자를 두둔하는 발언을 해요. 강원경찰청이요. 굉장히 이례적이거든요.
예.
우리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최초로 의무실에 중대장이 데려갔을 거 아닙니까?
아니라, 네.
그럼 군의관한테 뭐라고 설명했냐고요. 본인이 가혹행위하다가 어, 훈련병이 쓰러져서 지금 이 상태다라는 얘기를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중대장이, 예.
그러면 군의관은 애가 그냥 훈련받다가 쓰러졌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을 개연성이 높죠.
예. 예.
속초의료원에.
뭐 그랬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봐야죠. 아동학대의 경우 통상적으로 가해자인 부모가 아동을 응급실에 데려오기 때문에 거짓말합니다.
음. 음.
애가 찰과상 있고 멍이 들고 뼈가 부러졌으면 애가 넘어져서 골절됐다라고 거짓말하거든요. 그럼 이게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장기 같은 데에 파열된 것을 응급의가 확인을 못하게 됩니다.
아, 어디가 다쳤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골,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를 두들겨 패다가 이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에 장기 손상이 우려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음.
아동폭력 같은 경우에는요.
네네.
그런데 지금 중대장은 훈련병의 보호자격 아닙니까?
예.
그런데 최초의 범죄 행위를 숨기고 이것을 어, 이야기했다면 의료 방해에 해당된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어요.
아.
이건 제 소견이 아니라 저희 그 군인권센터에는 운영위원으로 응급의학과 교수님도 계시고 윤일병 사망 사건이 어, 의료적으로 잘못됐다라는 것을 또 최초로 어, 폭로하기도 했던 부분인데요.
음. 네. 예. 예, 예. 네.
이런 것들이 수사를 통해서 면밀히 밝혀야 된다라는 입장을 저희가 냈고 유족도 거기에 대해 동의를 해서 입장을 냈는데 그러면 그 의혹에 대해서 수사를 하면 되지 않습니까?
음. 네. 예. 네네.
그런데 언론에 흘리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예, 예.
가해자들을 변호하면서요.
예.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들이 저는 경찰의 단순한 어떤 행위로 보기에는 어, 윗선에서 압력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흠. 네. 음. 그, 이게 앞서, 앞서 말씀하신 대로 그 지금 훈련병의 유가족분들이 어, 초동조치 파악을 위해서 의무기록 사본 발급을 신청했는데 지금 아무 기록이 없다. 사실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초동조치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예,
그러니까 이것도 수사가 필요하고.
네,
더 충격적인 거는 중대장의 판단인 건데 훈련병 쓰러졌을 때 의무병이 와가지고 맥박을 체크할 때 일어나.
네,
너 때문에 지금 애들 못 가고 있어. 이런 취지로 발언을 했다는 건데 이것은 사실로 확인이 된 거죠.
네. 예, 어머니한테 저희는 들었고요.
네.
어머니는 부대 관계자한테 들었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문제가 분명히 있는 것이죠.
예.
그리고 얼차려 규정을 지키지 않고 이렇게 감정적으로 가혹행위를 했다는 것 자체도 저는 큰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은 어 앞서 규정을 지키지 않은 어 군기훈련이 어 이런 참극을 저는 낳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그런데 경찰은 공개 소환 조사를 하지 않고 비공개 소환 조사를 했어요.
음. 왜 그런 겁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열받는 거죠.
그러니까, 예.
어, 전 여론의 재판을 원하는 게 아니라 공정한 수사와 어, 이 시스템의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에 대한 지휘 책임을 어디까지 물어야 되는지에 대한 것이 국민들 분노의 꼭지점이고요.
네. 음. 네.
또 하나는 이런 군대에 안전하게 자식을 보낼 수 있느냐, 우리 아들은 도대체 살아 돌아올 수 있는 거냐, 아니면 어디 다쳐서 오는 건 아니냐라는 것이거든요.
네. 예. 예.
많은 유가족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음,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그냥 미친 척하고 군대를 보니, 보내지 않고 차라리 감옥을 가는 게 낫겠다라는 얘기를 해요.
이거는요, 정말 정치인들과 군 당국, 특히 국군 최고통수권자라고 하는 대통령부터 인식을 바로 해야 되는데요. 대통령 부동시로 군대 안 갔다 오셨으니까 잘 모르시겠죠.
네.
이 폭력적 상황에 놓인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요.
음.
그렇기 때문에 되새겨봐야 된다. 어, 어제 어머니께서 밤늦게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음.
어, 입대 당시 시간으로 다시 돌릴 수만 있다면 이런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 훈련병 어머님께서.
네, 이 상처를 어, 올곧이 다 그냥 안고 음. 살고 계시거든요. 어머니 입장에서는 언론에 왜 말씀을 안 하고 싶겠습니까? 분노하는 심정이 굉장히 큰데 굉장히 절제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성의 끈을 잡고 있고 신앙에 기대서 어, 그것을 본인이 누르고 있는 거예요.
음.
이 어머니를 저는 화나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지금 그 아이가 있고 없고 그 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어요. 완전히 달라지는 삶이 돼서 세월호 엄마들도 그렇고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도 마찬가지고 채수근 상병 어머니도 마찬가지고 바로 이 훈련병 어머니도 마찬가지. 가족들은 다 똑같은 거거든요. 자, 그러면 정부가 국가가 해야 되는 일은 절대로 이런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됐지만 벌어졌다고 한다면 이 사건의 진실을 명명백백하게 밝히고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잘못된 사람들, 잘못 조치한 사람들에 대해서 다 범죄를 물어야 될 거 아닙니까? 죄가를.
범죄도 물어야 되고 책임도 물어야 되고 시스템도 고쳐야 되는데요.
예. 예.
어, 많은 분들이 사건이 일어날 때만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지만요. 어, 우리 군대에서는 삼 일에 한 명씩 사람이 죽어요.
네?
삼 일에 한 번씩 사람이 죽어요.
군대 안에서?
네.
병사들이?
뭐 병 간부 다 포함해서요. 그러니까는 삼 일에 한 번씩 사람이 죽는 군대는 되게 비정, 비정상적인 것이거든요.
어, 심각한.
전투가 일어나지도 않았고 전쟁을 하지도 않는데 삼 일에 한 번씩 군인이 한 명씩 죽, 죽는 사회는 굉장히 비정상적 사회인 것이죠.
예. 예. 예.
하지만 우리가 그 군복을 입고 늠름한 모습에 착시 효과를 이제 착시를 하고 있는 것이고, 핸드폰을 주어졌기 때문에 안심이 된다는 건 그냥, 그냥 기본값입니다.
네.
기본값이고 이 핸드폰을 훈련병들이 주말에 한 시간 쓰기 때문에 이 정보도 흘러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정말 군 당국은 이 핸드폰 뺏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핸드폰 줘야 된다라고 계속 운동을 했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외부에 이런 그 은폐했던 사실이 알려지는데 일조를 하고 있는데요.
예. 네. 군인권센터에서 운동을 했죠. 네.
여전히 군은 시스템 전체가 바뀌지 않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이고요.
음.
십이 사단에서는 작년에, 재작년이죠. 벌써 이제 곧 이 년이 다가오는데요. 그 지오피에서 괴롭힘 끝에 총기 사망한 사건이 있어요.
네. 예.
이 사건은 유족들이 지금 장례를 거부해서 국군 수도병원 안치실의 냉동고에 있습니다. 김상현 이병인데요. 같은 십이 사단에서 또 이런 일이 사망사건이 벌어졌어요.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일함 중사 지금 특검 재판 아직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특검을 통과시켜 봤, 봤지 않습니까?
네.
군을 최초로. 어, 이 사건이 대법원까지 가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걸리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지난주 금요일 날 전익수 어, 공군 법무실장에 대해서 강등 처분이 유효하다, 어, 강등 처분이 맞다라는 어, 판결도 나왔기 때문에 사건이 굉장히 오래 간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이일함 중사도 지금 국군 수도병원 영안실에 냉동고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예.
지금 총 여덟 구의 우리 국군 장병들의 시신이 냉동고에 있다. 이것이 현충원으로 못 가는 것에 대한 책임을 저는 국방위에서 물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것이 안전한 군대를 만드는 것이고요. 그 안전한 군대 속에서 전투력이 발휘되어야 적과 싸웠을 때 이길 수 있는 군대가 되는 것이지, 이런 방식으로 군대가 운영된다면 결국 궁극적으로 누굴 위해 충성하고 누굴 위해 헌신하는가에 대한 근본적 물음에 봉착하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채수근 상병 사망 사건과 마찬가지로 어, 이 사건도 민간 경찰로 이첩해서 지금 이제 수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 말씀하신 내용을 좀 들어보면 강원경찰청의 태도가 매우 수상하다라는 말씀.
네. 네, 경북경찰청하고 비슷한 스탠스죠. 예.
경북경찰청과 강원경찰청 둘 다 비슷한 스타일. 왜 이러는 겁니까, 이분들?
경찰이, 검찰만 문제가 아니라요.
왜? 경찰도 문제예요?
경찰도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아, 경찰 개혁도 해야죠.
아, 경찰 개혁도 해야 됩니까?
왜냐하면 권력의 신여가 되는 건 시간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경찰의 행태는요, 지구대 파출소에서 근무하시는 경찰 빼고는 저는 믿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네. 아이고야.
왜냐하면 채수근 상병 사망 사건이 구명조끼 입히지 않은 과실치사라는 게 명백하게 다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임성근 사단장 한 명도 지금 사법 처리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백주 대낮에 서울 시내에 사람 죽인 장군이 걸어 다니는데요. 저는 이것이 기본적으로 민주공화국인지가 의심스럽습니다. 그 뒤에 대통령이 있는 것이고요. 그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화가 나는데, 어, 채수근 상병 어머님이 얼마 전에 이제 편지 쓰셨잖아요.
네, 편지. 예.
제가 만나 뵙지는 못했지만 편지를 보면은 어머니 마음이 잘 전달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네. 네. 예.